하나님 말씀 창세기 4장입니다. 4장 1절 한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복된 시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돌리시는 복된 시간, 성령님이 함께하는 복된 시간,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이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인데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누구나 성경을 지침서로 해야 되는, 그래서 또한 성경은 다음의 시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내 한 사람이 통로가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는 이 표현에 모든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자기 입장, 자기 하고 있는 일에 어떤 근거, 이런 걸 다른 말로 하면 핑계라 그래요. 핑계. 빙자한다. 그거를 근거로 해서 뭐 행동을 한다. 그런 걸 연결한다. 이런 말을 빙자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 이제 핑계라는 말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 그러죠. 핑계 없는 무덤 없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 한편 또 그건 옛날 말이고, 즉 죽은 사람이 그 이제 무덤에 있는 사람이 그런 거예요. 어릴 때 우리가 이건 뭐 초등학교 때 나오는 속담이죠. 공동묘지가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공동묘지 가면서 무덤 하나하나 보면서 그 속담을 많이 애운 그런 느낌이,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참 적당하다. 한 사람 한 사람 죽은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이 자리에 누워서 죽었느냐 할 때 말 못하고, 그게 뭐 내가 어떻다 내가 어땠다 이래갖고 죽은 이유에 대해서 말 못할 사람이 있겠느냐 이거죠. 죽은 것에 대해서 다 죽은 거는 뭔가 이유가 있는데, 그건 요거는 옛날 이야기다. 옛날 이야기고 지금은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잖아요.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들 이야기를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다른 건 다 아픈데 입만 안 아픈 것 같아. 어디 아프다 어디 아프다 하고 하는데 입만 안 아프갖고 말이 얼마나 청산유수인지. 즉 핑계 없는 병원 환자 없다. 병원의 환자. 이렇게 되죠.
우리 본문에서 이 내용을 우리가 연결하는 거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득남이라는 환경은 여자니까 득남이지 남자는 득남이 없는 거예요. 음? 또 어린애들은 득남이 없는 거예요. 득남이라는 환경은 모든 사람이 당하고 있는 일, 어떤 일이든지 자기가 지금 뭔가 변명하고 싶고 뭔가 핑계를 대고 싶은 그 일이에요, 일. 근데 여기에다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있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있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핑계거리. 바라는 거죠. 제 개인은 사실은 그렇게라도 되면 좋겠다는 거지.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어떻게 하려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지금 내 개인적으로 지금 이 말씀을 본문을 붙잡는 어떤 근거는 모든 사람이 하는 일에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렇게 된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렇게 된다. 핑계를 댈 정도의 문화가 있으면 좋겠다. 어? 사람 사람마다. 옛날 사람들은 무덤을 보면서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상황을 사실은 핑계라는 것에서 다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현재 살아있는 모든 사람, 앞으로 돌아오는 모든 사람, 태어난 사람까지 개인적인 바람은 그래요. 누구든지 어떤 일을 갖다 하더라도 무슨 일을 갖다 하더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는 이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할 수 있으면. 바람이 그래요. 그게 가능하냐 이러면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뭘 갖고 우리가 보고 불가능하지 않다냐면요, 즉 여호와로 말미암아라는 것이 욕설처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 어찌 보면은 아니 그 자체를 실컷 지 욕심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지 욕심 가지고 전쟁 일으키고 지 욕심 가지고 뭔가 다른 사람 모함하면서도 응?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했다 라고 하는 이런 핑계를 댈 수 있는 문화, 지금 그것이요 일어나는 게 이슬람이잖아요. 이슬람. 응? 사람 실컷 죽이고 성전이다, 알라 신이 허락해서 했다, 여기다 갖다 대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문화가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문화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회가, 이스라엘의 이슬람이라고 하는 사회가 형성되어지는 어떤 이 상대적인 것이 있으니까, 이슬람을 별도로 두는 상대적인 것이 있으니까 사실은 그것이 마치 적군을, 그 이슬람에서 있는 사람들은 다른 나라, 예를 들어 서방 세계를 향해서 보란 듯이 우리와 너가 다르다, 이 표시를 하기 위한 어떤 선을 긋는데 알라를 위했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들을 때는 기가 막히는 거죠. 만약 그 알라라고 하는 표현이 히브리어가 아니고 아람어라든지 안 그러면 바벨론어라든지 있던 어떤 그 지방 언어가 되었고 국가 언어가 달라서 그렇지, 이게 여호와라고 한다면 똑같은 거예요. 그들이 볼 때는 성경에 있는 여호와나 알라나 같은 거로 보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안 볼락해서 그렇지 저거는 그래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 볼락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똑같은 걸 갖고 아니다 기다 하는 그 내용을 갈 때는 사실은 이 시비거리지, 내용은 여호와를 내가 여호와를 인하여 하는 것과 똑같은. 서방 국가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서방 국가에서는 즉 미국이라든지 영어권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 볼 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는 이 표현 말은 이렇지 않지만은 그것들이 쉽게 나오는 표현들, 영어 표현에 Oh my God 하잖아요. Oh my God. 이 그 영어가 단점이 그런 거예요. 글로서 쓰면요, 이 내용이 Oh my God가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God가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GOD라고 하는 이 표현을 대문자로 써서 대문자, 대문자, 대문자로 하나하나 대문자로 쓰면 알파벳 하나를 대문자로 써버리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되는 여호와인 거예요. 그런데 그거다가 GOD를 소문자로 써버리면 이거는 귀신이에요, 귀신. 그러니까 내가 섬기는 하나의 우상, 덩어리, 그걸 갖고 Oh my God를 할 때, 우리 한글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 이것도 저것도 모르고 이게 욕인지 거룩하게 쓰는 말인지 이것도 모르고 그냥 Oh my God라고 방송에 하는 사람들도 막 나온단 말이에요. 영어에 문자로 만들어지는 어떤 언어의 약점이지, 약점. 하나님을 나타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됐는데 지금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되는 과정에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Oh my God라고 쓸 때 이것을 일이 잘 될 때 정말 탄성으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는 성경에 있는 지금 여기에 하와이 표현에서 나오는 그 중심에서의 그런 내용도 Oh my God가 될 수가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욕설로 된다. 욕설로. GOD가 한 그 소문자로 써버리면 이게 귀신이 되고 욕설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말로 표현하면 제기랄, 뭐 참 욕이 막 나오는 거, 그런 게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욕을 쓰는데 영어로는 그 소문자 쓰는 그 개념을 갖고 똑같은 언어로 똑같은 소리 나올 땐 똑같은 거, 우리나라 표현하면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욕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다를 게 없어. 소리가 나오는 우리 언어로 볼 때는. 그리고 또 보자요. 영어에 또 일단 Jesus가 Jesus. Jesus란 간단한 예수님 이름이 Jesus, 예수로 예수님 이름이 영어로 Jesus예요. 근데 Jesus라는 것이 그냥 이 Jesus 아까도 말했지만 대문자로, 알파벳 대문자로 써버리면요, 이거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한 신성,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룩함에 대한 표시를 Jesus를 하는 거예요. 근데 쓰는 사람이 자기가 생각에, 머릿속에 생각에, 소문자로, 지금 의도적으로 우리는 듣기는 똑같아. 이기나 그기나 Jesus나 이 Jesus나 똑같아요. 다 같이 예수라 하는 거예요. Jesus Christ. 응? 대문자로 생각해서 Jesus Christ 가면 이거는 거룩하게 높이는 거예요. 그런데 소문자로 생각해서 말하는 사람은 생각해서 말하는데 듣는 사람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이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비하하는 거예요. 음? 하여튼 그 욕설이야, 욕설. 그 비하가 그냥 단순한 비하가 아니에요. 이런 비하는 거룩한 내용을 가지고 낮게 천대로 하는 것은 그것 자체가 욕설이 욕설. 우리는 그것도 모르는 거죠. 그냥 영어 좀 한다고, 영어 단어 좀 익힌다고, 어? Jesus란 말을 함부로 쓰고 말이죠. 응? 그게 본인이, 어? 아무 때나 쓴다니. 그리고 노래 가사 같은 데 나오는 거 보면은 이게 대문자로 구분 안 해요. 그냥 그렇게 소문자로 해도 되는 줄 알고 영어로 막 가사가 나오는데 그냥 막 흘러버려요. 얼마나 그러면은 부르는 사람하고 의도하고 전혀 다르게 부르는 사람의 의도는 아닐 수도 있어도 또 부르는 사람이 그런 의도가 있다 하더라도 그럴 거예요. 문자로 표기하는 거는 또 다른 입장이에요. 이게 뭐 내용을 모르고 그냥 막, 아, 이런 단어구나 하고 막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그 전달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그 오류들, 응?
즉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우리가 지금 형체로 되어지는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창세기 4장 1절에 똑같이 들어있는데, 이런 내용에 지금 현재적으로 두 큰 언어 세계, 영어권이나 이슬람 문화에서 똑같이 쓰고 있는데 이것에서 다른 모든 사람도 다 부합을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영어권도 희석되고 이슬람권도 희석돼가지고 전 세계 인류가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통용되는 언어가, 문화가 형성되면 좋겠다는 거지. 한번 생각해봐요. 이슬람 문화나 저게 영어권 문화 이렇게 해도 한 전체가 한 5억 정도 반대, 한 5억. 5억, 7억, 7억이라 할 수 있어요. 이슬람 문화 17억이에요. 근데 안 쓰는 언어 중에서, 안 쓰는 나라 중에 중국만 해도 14억이에요, 14억. 인도가 13억이에요. 두 큰 나라에, 나라 단위로 한 묶음 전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라는 말을 쓸 수 있다면, 인도 쓸 수 있다면 기대가 될 만하잖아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즉 핑계거리라도 쓰고는 좋겠다. 지금 잘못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국도 잘못 쓰고 있고, 영어권도 잘못 쓰고 있고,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영어권은 어쩔 수 없는 거지. 언어의 구성이 문자로 되는 것을 소리로 나오니까 어쩔 수 없는 내용이에요. 구분할 방법이 없어, 그거는. 이슬람은 분명히 자기들이 하나로 언어에서도 문자나 소리 나오는 건 똑같은 것으로 통해서 분명한 개체를 두고 알라를 하지만은 그 알라가 바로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는 이 요소의 같은 내용인데, 이 개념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를 말미암아 할 때는 사람들에게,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능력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일에 붙여야 되는 것이 여호와로 말미암아인데, 자기 욕심, 자기 계획으로 자기가 무조건 외친다고 해서 뭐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닌 거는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다 지금. 그래 봐봐, 17억, 7억 두 개 합하면 24억밖에 안 되는데 70억 인구 중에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3분의 1. 나머지 3분의 2가 아직도 어떤 일에든지 여호와라고 하는 이 요소를 안 붙이고 있다네요.
그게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자리가 여기에서 뭔가 할 일이 있어 보이는 그런 때를 지금 보는 건데, 어쨌든요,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내용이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일에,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뭐 이익을 바라든지 악한 일을 하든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나쁜 일을 하고 핑계를 대기 위해서라도 이 말을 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이 말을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속히 왔으면 좋겠다. 안 올 것 같냐? 안 올, 전혀 앞으로 그런 일이 전혀 안 보이냐? 그건 아니죠. 언젠가는 옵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옵니다. 왜 분명히 오느냐 하면은 말씀하잖아요. 그거. 모든 사람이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에 모든 이름이 9절에 모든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두고 모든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두고 모든 무릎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성경에 빌립보서 2장 9절에 11절에 딱 박혀 있어요. 그 때가 있다는 거예요. 너는 그걸 믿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 그래서 그거 믿는 과정에서, 그걸 나아가는 과정에서 일단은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는 이 표현에, 이 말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빨리 오면 좋겠다. 그래, 그것을 걸러져야 되겠죠. 바르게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본문에 있는 오늘 창세기 4장 1절에 있는 이 본문 말씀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그 바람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아들여갖고 내가 이런 말 할 사람이면 욕해가 되느냐, 다른 사람을 해코지해가 되느냐, 다른 사람을 어떻게 모함해가 되느냐 하는 여기 자기 반성, 자기가 그래서 중간에서 분명히 정치를 하고 한쪽으로 들어서야 돼. 이쪽이냐 저쪽이냐 들어서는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쪽으로 많아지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아지는 사람이 이제 완전히 더 많아져가고 상대가 없다. 그 내용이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있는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그때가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그것 가지고요. 2장 9절, 2장 11절 마지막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 영광을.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내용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도구란 말이에요. 도구. 그것이 입에서 나온다는 거지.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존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환경은 어디서 나오느냐? 뭐 집회를 해갖고 교회를 크게 만들어서, 안 그러면 누구 한 사람이 큰 일을 해서, 절대 그렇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이미 사는 데서 현재적인 상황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자손들에게 계속 이어지고 고민이 있고 어려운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두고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연결점, 그게 자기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입에 안 나오고 머릿속에 있는 건 아니에요. 입에서 나와야 돼요. 어떻게 하든지 그 입에서 나오는데, 입에서 나오라 할 때에 자기 귀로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자기 귀로. 응? 내가 지금 내 입에서 나오고 있다. 자기 귀로 확인한다. 창세기 4장 1절에 있는 이 말씀이 자기 속에 있는 생각이었다면 이 기록이 될 이유가 없잖아요. 입에서 나왔던 거예요. 하와의 입에서 나왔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창세기 4장 1절을 통해서 현재적인 내 모습하고 연결하면서 어느 처지에 있는 누구에게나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환경에서 내가 볼 때 나는 지금 현재 창세기 4장 1절에 있는 이 내용이 여호와라 말미암아라는 말이 나는 나올 수 있느냐? 나는 못 나오느냐? 나는 왜 못하느냐? 나는 왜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있는 입장이 있느냐? 이게 그럼 언제까지 계속 가야 되느냐? 계속 가야 되냐 하는 부분에 들어가면요, 아찔하죠, 아찔. 내 자손들이 말하고 있느냐, 이게. 내가 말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내 자손들이 지금 말하고 있느냐, 이 말에 다음 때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예수님 언제까지 오실지 모르는데 예수님 오실 때 분명히 이 말로 가지고 편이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냐? 말하지 않으면 예수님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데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이 그때 존재할 수 있는가 없는가? 아 뜨거울 거예요. 이런 소리 연결해 보면요. 앉아서 간단히만 생각만 해도 내가 말하지 않는다. 내 자녀들이 말하지 않는다. 예수님 오실 때 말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고 말하는 사람은 있다. 그러면 내 자손은 어디 갔어요? 중간에 다 멸절이에요. 멸절. 없어지는 거예요. 죽어지는 거예요. 핑계 없는 무덤이 분명히 빨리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 재림을 보지도 못하는 그런 후손들이 내 후손 중에 있다. 아찔하죠, 아찔하죠, 아찔하죠. 70억 인구 중에서 창세기 4장 1절에 있는 기록이라는 내용이 뻔히 있는데 지금도 그런 환경이 이슬람에도 문화가 있고 영어에도 문화가 있어갖고 있는데 잘 쓰든 못 쓰든 간에 문화가 있는데 안 쓰는 문화 지금 3분의 2가 지금 현재 이걸 보면서 내 후손이 그 자리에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아득한 거예요. 그런 선조, 내가 지금 현재 하나의 살아있는 내 자신이 나를 통해서 참으로 내 후손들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남겨져 있겠다는 그 가능성이 내한테 있을 적에 나를 있게 한 선조, 그에게 내가요 감사하는 거죠. 그들이 그 자리에 있든 없든 간에 나로부터 시작돼요. 나로부터. 즉 선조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있는데 내 후손에 대한 염려를 나로부터 예수님 오실 때 주라 고백할 수 있는 거룩한 자리에 내가 들어간다. 얼마나 그 자리가 복된 자리겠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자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직접 무릎 꿇었다는 것은 내 눈으로 직접 본다는 거 아니에요. 생시 아니에요, 생시. 그게 뭐 어디 죽어서 본다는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어마어마한 어떤 영광된 자리가 그 자리일 텐데 그 자리에 내 자손이 있다. 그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나로부터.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시는 걸 분명히 인식하면서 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에 어떤 일이든 간에 여호와로 말미암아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지금 내가 붙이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욕이 된다 하더라도, 욕이 될 것 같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여기까지 했다. 여기까지 나쁜 일 같으면 여기서 끝이 나는 거고, 좋은 일 같으면 더 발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일 같으면요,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이제 그런 모임들을 우리는 교회라 부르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남긴 말들이 기록된 것을 성경이라 일컬 수가 있다. 하나님의 영광. 마칩니까? 알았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